달서구 두류동 두류 젊음의 거리 일대에서 상권 활성화를 위한 사업이 추진됩니다. 이 사업은 두류공원 등 관광자원과 연계해 추진될 걸로 보입니다. 천혜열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두류젊음의 거리는 젊은 층에게 핫플레이스로 불리는 곳입니다. 음식점과 카페, 놀이시설 등이 밀집돼 있어 친구들끼리의 약속 장소, 연인들의 데이트 코스로도 유명합니다. 그러나 골목이 노후되고 상권을 대표하는 축제가 없는 데다 주차 공간이 부족해 지금은 예전만큼 불야성을 이루고 있지는 않습니다. 달서구가 이 일대 상권을 활성화시키는 사업을 추진합니다. 사업 대상지는 젊음의 광장과 신내당시장과 상점가, 두류 일 번가 지하상가와 두류 먹거리 타운입니다.
향후 대구시 신청사 예정지와 가까워 음식, 카페 등 먹거리 타운이 형성될 가능성이 많은 지역이며 두류공원과 이월드 등 여러 관광자원과 연계하여 다양한 상권 활성화 사업을 추진할 예정입니다.
두류젊음의거리 상권 활성화 사업은 오 년간 진행되며 사업비는 팔십억 원이 투입됩니다. 디자인 아트빌리지와 방문객 친화형 공간이 조성됩니다. 스마트 경영혁신 시스템을 구축하고 공동체 역량 강화 교육도 이뤄질 전망입니다. 이번 사업은 중소벤처기업부가 주관하는 상권 르네상스 공모사업을 통해 진행하지만 부가적인 사업도 함께 추진됩니다.
두류동 상권을 방문하는 이용객 편의를 위해 내년부터 대구시 시설 현대화 사업으로 두류 점포센터 건립을 추진할 예정이며 고질적인 주차난 해소를 위해 공영주차장을 조성할 예정입니다.
코로나십구 발생 이후 많은 골목 상권이 침체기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번 사업으로 두류동 일대가 대구의 관광과 문화예술의 중심 상권으로 거듭날 수 있을지 기대됩니다. 비티비 뉴스 천혜열입니다.